안녕하십니까. 운동하는의원 원장 목동엽입니다. 운동하는 의원은 저의 어떤 이상이 구현된 병원입니다. 저는 응급의학과 전문의고요. 응급실에서만 근무를 하다가 아주 오랫동안 저는 꾸준히 운동을 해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사실 제가 할 줄 아는 게 운동이랑 그리고 의료 두 가지밖에 없어서 제가 할 줄 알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걸로 병원을 열게 되었습니다. 운동하는 의원을 열게 된 또 어떤 계기는 응급실에서 이제 다양한 군의 환자들을 보면서 사람들이 병에 걸리고 나서 후회하고 왜 좀 더 건강하게 운동하면서 건강을 챙기지 못했을까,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후회하고 뒤늦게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의료비 지출이라든지, 사실 건강을 잃으면 모든 걸 잃는다라는 말이 있잖아요. 물론 운동을 한다고 걸릴 병에 안 걸리고 평생 살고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? 그렇지만 살아있는 동안에 좀 운동을 통해서 육체적인 건강, 정신적인 건강들을 잘 챙기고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만들 수 있게 하는 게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이라고 보고, 제 주변 사람들이 그렇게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. 모토. 제 모토는 똥 싸듯이 운동하자, 똥 싸듯이 운동해라 인데, 제 친구들이나 동생들에게 늘 하는 이야기고, 운동은 사실 흔히 이제 어떤 육체적인 건강, 몸의 건강에 대해서만 생각하는데, 저는 그거보다 어떤 정신적인 건강 측면에서 더 중요하다, 멘탈 건강에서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고, 그래서 어떤 운동이든 상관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대부분의 운동들을 다 했었고 해봤고, 그러면서 제가 좋아하는 운동들을 찾으면 그거를 좀 집중해서 꾸준히 하는 편인데 어떤 운동이든 상관없는 것 같습니다. 본인이 좋아하는 거 조금 땀을 흘리고 1시간 정도 하루에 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서 대신에 꾸준히 똥 싸듯이 하라고 늘 이야기하는데, 아주 불가피한 상황 같은 게 생겨서 하루 운동을 못 할 수도 있죠. 똥을 하루 못 쌀 수도 있는 것처럼. 그러면 그 다음날 똥을 많이 싸야 되듯이 그 다음날 2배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더라도 매일 하는 거를 무조건적으로 추천드립니다. 제 모토는 운동은 똥 싸듯이 해라 입니다. 운동하는 의원을 찾는 환자들, 그리고 저를 만나는 사람들, 저의 가족들, 저의 친구들, 저의 형, 동생, 제 주변 사람들이 저는 건강했으면 좋겠어요. 그 건강이라는 것 자체가 어떤 병에 걸리지 않는 것, 육체적인 건강 이런 것만이 아니라 꾸준히 운동이나 아니면 바른 생활 습관, 바른 식사 습관 그런 것들을 통해서 전반적인 건강, 웰니스 그런 것들을 가지고 갈 수 있었으면 좋겠고, 어떻게 보면 찰나의 인생이고 저희가 모든 사람은 다 병에 걸리든 어떻게든 결국은 죽는데, 항상 살아있는 동안에 좀 더 행복하게 살려면 몸과 마음이 건강한 게 제일 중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내원하는 환자들도 마찬가지고 저를 만나는 사람들에게 제 가족, 저의 아이들, 그들에게 하지 않을 그런 조언이라든지 의료는 하고 싶은 생각도 없고 할 생각도 없어서 항상 환자라든지 아니면 제 주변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의 어떤 최상의 건강을 찾도록 도와주는 게 저의 소신입니다. 퇴근하시죠.